샬롬, 믿음의 여인들, 하갈, 도우시는 하나님을 거부한 여인. 만약 아내가 자기 남편에게 한 여종을 주어서 아기를 낳았는데 그 하녀가 아기를 낳은 것을 빌미로 자신을 여주인과 동등시하면 여주인은 그 하녀를 돈을 받고 팔지 말고 다시 노예로 환원시켜 계집종의 하나로 여길지니라. 함무라비 법전 중에서. 하갈은 터벅터벅 거친 길을 따라 걸었다. 발걸음을 옮길 때마다 발과 발목이 벗겨져 매우 아팠고 긴 치맛자락은 닳아서 찢겨졌다. 긴 여행으로 기진맥진한 심장은 빠르게 뛰었다. 두 눈은 태양의 작렬하는 빛으로 타는 듯했다. 그녀가 날마다 걷고 있는 광야에는 거할 곳이 없었다. 낮에는 가공할 연-, 열기가 모래로부터 뿌옇게 일었고 질풍이 일어나면 입과 코로 먼지가 날아들었다. 그리고 밤에는 기온이 뚝 떨어져서 몹시 추웠다. 하갈은 위험을 무릅쓰고 자기 고향인 애굽으로 가는 중이었다. 그녀는 이십오 년 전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가 자기를 종으로 사서 가나안으로 데려가려 했던 그곳으로 돌아가고 싶었다. 하갈은 걸으며 지나간 세월을 회상해 보았다. 행복한 시절이었다. 비록 여종이었지만 그녀는 유복한 생활을 누렸다. 그래서 이렇게 생각했다. 하나님과 특별한 언약을 맺은 아브라함과 사라와 함께 사는 특권을 누렸지. 그들의 모범적인 삶을 통해 그녀는 살아계신 하나님과 교제했다. 그러나 과거에 행복했던 기억에도 불구하고 지금 하갈의 마음속에서는 아무런 감사도 일어나지 않았고 오히려 그런 것과는 거리가 멀어져 있었다. 그녀는 자기가 푸대접을 받았으며 심지어 모욕을 당했다고까지 생각하며 비통해했다. 이상한 방법으로 하갈은 아브라함 가정에 있었던 좋지 않은 상황 때문에 고통을 받았다. 아브라함이 유브라데와 티그리스 강 사이에 있는 땅에서 가나안으로 옮겨갔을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아들을 약속하셨다. 그 아들을 통해 아브라함이 큰 민족의 아비가 되리라고 말씀하셨다. 그러나 수년이 지나도 아들은 태어나지 않았다. 사라는 걱정이 되어 자기 대신 두 번째 아내인 첩에게서 약속받은 아들이 태어나리라는 생각을 갖게 되었다. 그 당시 법률로 얼마든지 가능한 일이었다. 그렇게 해서 태어난 아이도 법적으로는 첫 번째 아내의 아이로 간주되어 법적인 상속자가 되었다.
그 일을 위해 사라는 식솔 중에서 눈여겨보던 하갈을 생각했다. 결국 하갈은 아브라함의 두 번째 부인이 되었고 얼마 안 되어 아브라함에게 임신했습니다. 라는 기쁜 소식을 전했다. 아브라함은 아들이 없었기 때문에 하갈이 임신하기 전에는 자기 집안일을 맡아 관리하던 엘리에셀을 자기의 법적 상속자로 생각하고 있었다. 그러나 이제는 하나님께서 하갈을 통해 그에게 약속하신 아들을 주셨다고 생각했다. 아브라함은 사라의 아들이 자신의 상속자가 되기를 기대했지만 그때까지 하나님은 상속자의 어머니가 누구인지 언급하지 않으셨다. 결국 그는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실 것을 바라며 십삼 년 동안이나 기다렸다. 얼마 지나지 않아 사라의 해결책이 순전히 인간적인 것이었다는 사실이 분명해졌다. 사라는 하갈을 통한 하나님의 축복을 간구한 적이 없으며 그렇게 되지도 않았다. 사라는 조급했다. 불가능한 상황을 초월하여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의심한 나머지 자기 자신의 방법을 택했고 아브라함은 너무도 쉽게 그녀의 계획에 동조했다. 하나님의 평안이 그 가정을 떠난 것이 전혀 이상하지 않았다. 그 당시 자녀가 없는 여인은 모든 사람으로부터 멸시를 받았다. 불행하게도 하갈은 사라에게 그런 감정을 전달하는 기회를 놓치지 않았다. 지금도 그렇지만 한 여자가 다른 여자에게 느끼는 감정처럼 묘하면서도 분명하게 전달되는 것은 별로 없을 것이다. 사라는 하갈의 말없는 영향력에 차츰 반응을 보였다. 그녀 역시 자신의 무기를 알고 있었고 그것을 어떻게 사용하는지도 알고 있었다. 그녀는 여주인으로서 그 시대의 법률로 보장되는 권리를 가지고 있었다. 즉 여종인 하갈은 여전히 사라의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개인적인 소유였다. 사라의 허락 없이는 하갈에게 접근할 수 없었던 아브라함은 사라가 하갈을 학대하는 권리 또한 막을 수 없었다. 세 사람 모두 하나님의 율법을 범했고 하나님 앞에서 똑같은 죄인이었지만 하갈의 태도가 사라에게 깊이 상처를 주었을 것이 충분히 이해된다. 그러한 상처 때문에 사라가 하갈을 몹시 학대했다는 것도 부분적으로 설명이 된다. 그러나 사라의 내적 고통을 안다고 해서 하갈에 대한 학대를 완전히 용납하는 건 어려운 일이다. 사라의 학대에 지친 하갈은 결국 참을성을 잃고 말았다. 그녀는 허락도 받지 않고 광야로 도망쳤다. 그 일을 보면 그녀는 자기 이름처럼 행동했다. 즉 하갈은 문자 그대로 도망이라는 뜻이었다. 자기 자신과 아직 태어나지 않은 아기가 죽을지 모른다는 사실을 잘 알면서도 그녀는 장막을 살그머니 빠져나왔다. 그녀는 먹을 것이 없다는 것도 결코 자기 고향에 도착하지 못한다는 사실도 알았다. 자신의 아기가 햇빛도 보지 못하리라는 사실도 알고 있었다. 그러나 그녀는 무엇이든지 시도해보아야 했다. 하갈은 본능적으로 애굽을 향해 남쪽으로 걸어갔다. 멀리 걸어갈수록 그녀의 위험도 더욱더 커져만 갔다. 그녀는 보호지역을 벗어나 끝없이 황량한 광야로 나섰다. 몇 킬로미터를 가도 사람 한 명, 짐승 한 마리 볼 수 없었다. 그녀를 도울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다. 시내 반도의 북동쪽에서 하갈은 술로 가는 길목에 있는 사막의 어느 샘물에 이르렀다.
그 오아시스는 청량함과 휴식을 주었지만 그녀의 내적 필요를 채우지는 못했다. 안정과 호의로부터 분리된 채 그녀는 자기를 구원해 주실 수 있는 아브라함의 하나님께 뼈저린 아픔으로 울부짖었다. 그런 그녀를 하나님께서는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셨다. 시내 반도의 거친 사막에서 천천히 움직이고 있는 한 점과 같은 그녀의 모습은 그분의 시야를 벗어나지 못했다. 오늘날에도 온 인류에게 그러하시듯 하나님은 하갈에게서 눈을 떼지 않으셨다. 하갈아, 하나님은 그녀의 이름을 부르며 큰 소리로 말씀하셨다. 하나님은 그녀가 누구인지 분명하게 알고 계셨다. 또한 사래의 여종이라는 말을 덧붙이셨다. 그분이 보시는 틀 안에 그녀를 놓으신 것이다. 하나님의 눈에 그녀는 여전히 사래의 여종이었다. 그런 상황에서 하갈을 나무라실 수 있었지만 하나님은 책망으로 대화를 시작하시는 대신 이렇게 물으셨다. 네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이 말은 하갈에게 자기의 마음을 열고 이야기할 수 있도록 여유를 주는 비무장 접근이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계실 때 죄 많은 여인들에게 다가가 그들의 마음을 구원하실 때 쓰신 것과 같은 방법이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여호와의 천사의 인격 안에서 그녀를 찾아오신 것이다. 그것은 성육신 하시기 전 주 예수께서 구약에 나타나신 기록 중 하나다. 이후 예수님은 모든 믿는 자의 아비인 아브라함과 율법을 준 자인 모세에게도 같은 모습으로 나타나셨다. 두 사람 모두 성경에서 하나님을 친구로 불린다. 믿음의 영웅인 족장 야곱과 기드온 두 사람도 비슷한 상황에서 그리스도를 만났을 때 깊이 감동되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람을 만나신 첫 기록은 인류를 구속하시려고 이 땅에 오시기 오래전인 하갈과의 만남이었다. 하나님의 백성에 속해 있지도 않고 아직 태어나지도 않은 아이의 어머니인 젊은 이방 여인 하갈은 위급한 때 하나님 앞으로 나아갔다. 그러자 하나님은 그녀에게 구원의 길을 보여주셨다. 그녀는 겸손과 회개로 주님께 순종하고 아브라함의 장막 쪽으로 돌아섰다. 하와와 마찬가지로 그녀의 죄는 교만이었다. 그러나 이제 교만한 반항심과 고집스러운 독립심을 버리고 자기 여주인 사라에게로 돌아갔다. 하갈은 권리를 주장하거나 자기 자신을 내세우는 대신 자신을 낮추어야 했다. 주님께서 친히 허리를 굽혀 그녀에게 말씀하시는 겸손의 본을 보여주셨다. 훗날 주님은 죄 많은 사람들에게 대속의 죽음으로 자신을 주시려고 훨씬 더 스스로를 낮추셨다. 그 결과 하나님의 은혜로 주님을 신뢰하는 모든 자에게 새 생명이 주어졌다. 하나님은 하갈이 복종한 것처럼 스스로 낮추는 자에게 특별한 복을 주신다. 하나님은 하갈에게 네가 임신하였은즉 아들을 낳으리니 라고 말씀하셨다. 그리고 그 이름을 이스마엘, 하나님이 들으심이라는 뜻, 이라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네 고통을 들으셨음이니라. 네 씨를 크게 번성하여 그 수가 많아 셀 수 없게 하리라 하셨다.
그녀가 낳을 아들은 함께 지내기 쉬운 사람은 아닐 것이다. 그는 거칠고 길들지 않은 성격이 될 것이다. 하지만 그녀는 그러한 하나님의 말씀이 무척 기뻤을 것이다. 다시 한번 소망을 가질 수 있었을 것이다. 죽음을 기다리는 대신 그녀는 이제 생명을 바라보게 되었다. 그녀는 아직 태어나지도 않은 아기에 대한 기대로 가득 차 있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 대한 계획을 그녀와 개인적으로 나누기 위해 내려오셨기 때문이다. 오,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 그녀는 경외와 경배로 이렇게 외쳤다. 물론 여전히 두렵고 떨렸다. 그러나 하나님이 떠나신 뒤 그녀는 이렇게 생각했다. 하나님을 만났는데도 내가 여전히 살아있다. 이 일을 다른 사람들에게 말할 수 있다. 이후 그녀는 하나님을 만난 오아시스의 샘터를 부엘라 헤로이라고 불렀다. 그것은 나를 살피시는 분의 우물이라는 뜻이다. 하갈은 위급한 때에 자기를 돌아보시고 응답해 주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을 경험했다. 살아있는 동안 그녀는 틀림없이 하나님과의 경험을 기억했을 것이다. 또한 그녀가 이스마엘의 이름을 부를 때마다 그녀를 들으시고 행하셨던 살아계신 하나님을 상기했을 것이다. 그렇게 약 십칠 년이 지났다. 이스마엘은 어느덧 건장한 젊은이가 되었고 약속의 아들 이삭도 세 살이 되어 젖을 떼었다. 당시에는 아이가 젖대는 것을 크게 축하했다. 그것이 어린아이의 생애에서 하나의 이정표로 간주되었기 때문이다. 아브라함의 모든 가족과 이웃의 많은 친구들이 이 일을 축하하고 하나님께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베푸신 이적을 보이기 위해 찾아왔다. 백 세의 아브라함과 구십 세의 사라가 노년의 아들을 낳는 축복을 받았으니 훗날 그 아들의 후손을 통해 메시아가 오실 것이 분명했다. 하지만 잔치 분위기가 결코 즐거운 것만은 아니었다. 큰아들 이스마엘은 자기 동생에게만 쏠리는 관심을 너그럽게 받아들이지 못했고 급기야 이삭을 희롱하기 시작했다. 물론 그것이 두 형제의 단순한 경쟁심만으로 비롯된 것은 아니었다. 불신과 조바심으로 태어난 아들 이스마엘은 약속의 아들 이삭에게 열등의식을 느꼈다. 이인자의 위치를 받아들이기 싫었던 이스마엘은 특권이 부여된 이삭의 자리를 인정하지 않으려 했다. 수년 전 광야에서 어머니에게 주셨던 하나님의 약속을 알지 못했기에 자신이 보조적인 위치에 있어야 한다는 것을 받아들일 수 없었다. 아브라함은 아버지의 사랑으로 두 아들을 똑같이 사랑했다. 오직 사라만 위기에 봉착했음을 깨닫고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요구했다. 이 여종과 그 아들을 내쫓으라. 이 종의 아들은 내 아들 이삭과 함께 기업을 얻지 못하리라. 사라의 완강한 말에 아브라함은 당황했고 마음이 산란했다. 그러나 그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그에게 두 아들을 갈라놓을 필요가 있음을 보여주셨다. 장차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위해 하나님께서 택하신 족장의 계보는 이삭을 통해 이어질 것이다. 이삭만이 하나님의 아들의 약속이며 십이 지파의 조상이 될 것이다. 그때부터 아브라함은 두 아들의 차이가 분명하다는 사실을 이해하게 되었다. 사라가 옳았다. 하지만 그러한 혼란을 통해 하갈의 후손이 크게 되리라는 하나님의 약속은 여전히 유효했다.
즉 이삭과 같이 이스마엘도 십이 지파의 아비가 될 것이었다. 그도 아브라함의 아들이기 때문이다. 하는 수 없이 아브라함은 하갈과 그의 아들을 광야로 내보냈다. 거의 삼십여 년 동안이나 아브라함 집에서 살았던 하갈은 그곳을 떠나게 되었다. 아브라함이 하갈을 위해 가죽 부대에 물을 채워 넣을 때 그 세 사람은 하갈과 이스마엘을 위해 음식과 물이 오래 가지 못할 것을 알았다. 그렇게 힘든 여행이 시작되었다. 피할 수 없는 일이 너무도 빨리 찾아왔다. 가져온 물은 다 떨어지고 하갈과 이스마엘은 샘을 찾을 수 없었다. 탈수증으로 약해진 이스마엘이 먼저 지쳐 땅에 쓰러졌다. 아들이 곧 죽게 되리라는 사실이 분명해지자 하갈은 마지막 힘을 다해 은신할 수 있는 작은 잡목 아래로 아들을 끌어다 놓았다. 그것이 그녀가 자식에게 해줄 수 있는 마지막 봉사였다. 사랑하는 아들을 위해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한 하갈은 더 이상 아들이 죽어가는 것을 지켜볼 수가 없었다. 피로와 고통으로 무감각해진 그녀는 조금 떨어진 곳에 앉아 가슴이 찢어지는 듯 통곡했다. 그러자 갑자기 하늘에서 그녀가 수년 전에 들었던 귀에 익은 음성이 들려왔다. 다시 한번 하나님의 천사가 그녀에게 물었다. 하갈아, 무슨 일이냐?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저기 있는 아이의 소리를 들으셨나니 일어나 아이를 일으켜 네 손으로 붙들라. 그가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깜짝 놀란 하갈은 불과 몇 발자국 떨어진 곳에 샘물이 있는 것을 보았다. 그녀는 겨우 일어나 가죽 부대에 물을 채웠다. 하나님께서 내려주신 그 물을 마시고 그녀의 아들이 소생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절망 가운데 있는 하갈에게 오셔서 또다시 그녀와 아들의 생명을 구해주셨다. 그리고 다시 한번 이스마엘의 희망찬 미래를 약속해 주셨다. 이스마엘이 점점 성장하자 그의 어머니는 애굽으로 가서 그에게 아내 될 사람을 데려다 주었다. 그런 행동을 통해 그녀는 여전히 자신이 이방인임을 증명했다. 아브라함과 사라 옆에서 긴 시간을 보냈지만 그것이 그녀의 마음을 변화시키지는 못했다. 예수 그리스도의 방문조차 그녀의 마음을 진정으로 변화시키지는 못했다. 그녀가 위급할 때 부른 주님, 그녀를 도와주신 주님은 그녀의 삶의 주인이 되지 못했다. 그녀의 마음은 주님을 받아들이려 하지 않았다. 주님은 그녀가 과거에 섬기던 우상을 다시 택할 것을 아셨기에 그녀가 아브라함의 가족을 강제로 떠나는 것을 허용하셨다. 아브라함 곁에서 보호받으며 안정된 삶을 즐기는 대신 그녀는 사막에서의 방랑 생활을 택했다. 하갈과 이스마엘은 아브라함의 하나님을 섬기는 믿음으로 사는 대신 스스로를 내세우는 잘못된 선택을 했고 그 결과 전 세계 역사에 지대한 영향을 끼쳤다. 이스라엘 민족이 이삭의 후손인 반면 이스마엘은 아랍 민족의 조상이 되었다. 그 두 민족 간의 적대감은 오늘날까지 계속되고 있으며 중동은 극도로 악화된 상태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갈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람들을 사랑하신다는 사실에 대한 새로운 증거로 역사 가운데 서 있다. 모든 남자와 여자, 그리고 아직 태어나지 않은 아이도 예수님께 사랑받고 있다고 말이다. 하갈이 그러했듯 예수님께 부르짖는 모든 사람은 어떤 형편에 있든지 응답을 받는다. 자기 가능성의 한계에 이르렀던 여인에게 기꺼이 자신을 나타내셨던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지금도 그분을 찾는 모든 사람에게 그렇게 해주신다. 아멘. 오늘 주일 말씀이 생각이 나서 전에 읽었던 믿음의 여인들이라는 책의 첫 번째 챕터인 하갈에 대해서 함께 나누었습니다. 종이었던 하갈에게조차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응답해 주시고 또 도움의 손길을 내밀어 주셨는데 하물며 이렇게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저희에게는 얼마나 많은 은혜를 또한 손길을 보여주고 계시는지 저희가 그것을 듣고 믿고 계속 구하기를 소망합니다. 샬롬.